아니야, 이건 아니야. Nice! 이게 바로 팀워크.
그리고 갔다.
저게 바로 팀워크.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안돼.
대신 방패를 먼저 잘랐어.
아웃플레이 블리츠. 아웃플레이 비질. 아웃플 비질.
제발이 아저씨 기다려봐요.
RS 쪽에 블리츠, RS 쪽에 비질이었어요. RS 쪽에 비질이니까 도는 것도 주의하세요.
어, 사이트 크리디.
RS 비질이었어요.
아니야, 거기 없어. 도깨비 양반아.
플랜팅.
연보고 한번 연보고 플랫 해봐요. 연보고 플랫 해봐. 왔어요?
양각이다.
나이스.
양각이다. 빠져야 돼, 이건.
캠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이거?
아, 얘라.
돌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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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뭐야 이거?
나이스.
Holy shit.
뭐야 이거? 얘는 또 왜 죽었어?
Holy shit.
크레이머. 우리 오토코로님 크레임 큰 그림, 큰 그림,
뭐야, 얘는?
똥꼬 났구나.
큰 그림, 큰 그림.
아니, 뭐야, 얘는.
카메.
그치? 아까 줬잖아.
글라즈, 저기 글라즈님, 여기서 레펠로 쬐세요, 레펠로.
엄마한테 달라고 그래.
레펠러?
레펠로, 여기, 여기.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레펠로
괜찮아요.
째는, 아니, 내가 여기서 째봤다니까?
아, 샹. 뭐야.
음흠.
밴딧 2층.
사이트가 2층인데요, 일단. 뭐야, 그리고 밖에 발키리 있는 것 같아? 발키리 뭔가
아니, 외부캠 안 깨고 있었어요. 그거 깼어요.
아, 오케이.
여기에서 뭐 나오는 소리?
아이고야, 못 때렸어.
그 CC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공사 완료.
구멍 뚫려 있어. 이거 누가 CC 먹어줘야지 되는데.
네.
글라즈님, 여기서 이렇게 째면 되거든요? 글라즈님 여기서 잘 보여요.
네, 알아요, 알아요.
나는 안 보이네?
바이러스 철거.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말라니까.
아!
아이고, 씨발, 교환됐다. 이거 망했다.
아, 조피아.
하늘전인데, 지금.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Op 4, last stop standing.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요.
15 seconds left.
그래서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와우.
오케이.
Friendlies victorious. You've located a bomb.
개반해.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올라가면 바로 앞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어찌지 않아.
어, 깜짝이야. 아, 씨. 아, 존나. 아.
그래서
펄스.
어, 철 가능?
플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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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랜트. 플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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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랜트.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나와 나와 나와.
라플, 라플, 라플.
여기 핑.
Op 4 last stop standing.
얘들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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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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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
내려치는데 얘들.
아, 팩피피 점수 맛있죠.
와, 이거 강하다. 개꿀이네.
핑.
아직도 저 있어?
내가 봤을 때 여기 있어.
펄스, 이 새끼, 이거.
예, 진짜 outplay 해준 거 진짜 고맙다. 덕분에 kill 많이 먹었다.
근데 몽타는 그 설각 지렸어요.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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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이러면서 바로 설.
안 그래도 그 애들이 없길래 설치하려고 연막 좀 뿌리려고 했거든요. 옆에 팀.
그러니까 연막 두 개랑 flashbang 세 개, flashbang 세 개 소모했는데 만약 설 못했으면은 졌을 거야.
졌다가 모지 하나만.
5 seconds and counting.
누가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Op 4 has located a bomb.
아, 이거 강화를 하고 싶어도 못하겠더라.
여기 주차장 쪽에 spawn 있어요. DMR 일단.
나 강화해야 되는데 이거.
아, 나 밖에 안 까는 거 개반데 이거. 아.
이거 대박.
차고 집에도
차고 쪽 들어오는 게 있었어.
차고래 되게 편하게.
손이 없다고? 이거 뒤로 중계 쪽으로 밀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중계 반대편에 내가 있는데? 좋겠다.
푸른 계단도 밀 수 있고.
주차장 쪽 들어오는 건 있었어요.
주차장 없어요.
예. DMR, DMR, DMR. 주차장 같은데?
랩도
까마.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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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비.
지금 trap도 풀었어요. Trap도, trap도.
중계 불비 잡았고.
아까 서마이트 같은데 아까 보니까.
Trapdoor
까마야, 까마, 까마.
Trapdoor 위쪽.
부상.
여기 작은 방에도 하나 더. 카벤님 그거 신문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다 몰려갔어, 이거. 우리 다 죽으면 억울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사벽 말고 삼벽 막아줘요. 삼벽.
4벽 말고 3벽만 맞고.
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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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벽.
네? 4벽
삼벽을 막아줘요 그냥.
Op 4 has located a bomb.
그러니까 4벽 말고 3벽만 나머지
Be ready for assault.
Trapdoor 막아주고.
70도만 여기. 아이씨 거기 안 막아도 될 텐데.
랩도 사도님 막으러 가야지.
10 seconds left.
얼마나 가면 빨리 싸야지 테이프.
<laughs> 아니 미라가 우리인데 굳이 위험하게.
뭐야?
들켰다.
어?
<laughs> 들켰다.
저기요? 이러면 미라가 올 버려야 되는데? 아.
내려 있다.
그치.
중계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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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Flashbang. 뭐야? Flashbang 뭔데? 아!
내가 받을게. 플래시 다 먹어가지고 플래시.
어? 뭐야, 뭔 일이 벌어지는 거야?
와이씨, 불빛이 지하에서 올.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Down to 10 seconds.
이거 중계 볼 수 있게 미라,
오케이, 최고급 드론 획득. 에?
이거 중계 볼 수 있게 드론 하나 깔아놓을게요.
Down to 5 seconds.
중계 볼 수 있어요, 여기요. 까보세요.
아, 또 트랩 또 아무도 안 막아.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니, 우리 로머가 몇 명인데 아무도 안 막아.
그러니까 내가 막으러 가야지.
뭔데요? <laughs> 아침에 맹세인데요.
아니, 카이드가 먹고 있어, 지금. 네, 맞아. 터널.
터널이 하나 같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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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안 뺐다 안 뺐다 안 뺐다 안 뺐다 안 뺐다. 괜히 들어갔다 터지지 말고. 자칼 있다.
서마이트.
자칼 지금 주차장.
에?
자칼 주차장.
어, 줄 강화 안 돼 있어, 이거. 아.
이상하게 나. 아우 야, 씨. 해야 된대.
같이 우리 돈을 날려보아요.
아,
아, 이거 우리 이거 아무도, 여기 아무도 안 볼 거야? 공구에서 뭐해요?
이상하게 나.